어르신을 위한 효도 예산, 조국혁신당 기호 삼 번 박웅두가 책임집니다. 어르신의 든든 노후, 언제나 내 집처럼 마을 요양원 설립. 마을마다 마을 요양원을 설치해 어르신의 주거, 의료, 돌봄을 곡성군이 책임지겠습니다. 마을로 집으로 찾아가는 병원, 농촌 왕진버스를 만들어 마을 순환 진료를 실시하겠습니다. 권역별 밑반찬 조리센터를 설치하고 매일 마을회관으로 밑반찬을 배달해 어르신의 든든한 점심 한 끼 직접 챙기겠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한 곡성, 조국과 박웅두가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바꿔주십시오. 이 년만 맡겨주십시오. 조국이 캐낸 곡성의 알토란, 조국혁신당 기호 삼 번 박웅두.